여러분, 또 시작됐습니다. 바로 그 사람, 70억 먹튀 위르겐 클린스만. 이번엔 미국 방송에 나가서 또, 또, 또 한국 대표팀을 깎아내리는 망언을 쏟아냈습니다. 이번 발언 도를 넘었습니다. 손흥민이 이강인을 때렸다? 네? 지금 장난합니까? 자기 무능한 지도력으로 아시안컵 망쳐놓고 이제 와서 책임을 손흥민과 이강인에게 떠넘기겠다고요? 감독으로서 현장을 방관하고 선수들 갈등에 아무 조치도 안 했던 사람이 이제는 사실까지 왜곡하면서 한국 축구를 전 세계 방송에서 욕하고 있습니다. 오늘 김준석 해설위원과 함께 클린스만의 충격적인 망언과 그 뒤에 숨겨진 진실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클린스만 또 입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또 거짓말을 쏟아냈습니다. 최근 미국의 한 축구 팟캐스트 방송에 출연한 클린스만, 그 자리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감독 시절 나는 대부분의 시간을 서울에서 보냈다. 예? 이 말을 듣는 순간 많은 축구 팬들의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우리가 똑똑히 기억합니다. 클린스만, 당신은 한국 땅에 거의 없었습니다. 우리 눈앞에 나타나지 않았던 그 긴 시간들, 팬들은 경기장에 가서도 훈련장에도 대표팀 일정에서도 감독의 그림자조차 볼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서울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냈다니, 이건 누가 들어도 어처구니 없는 말입니다. 그래서 팩트를 확인해 봤습니다. 대한축구협회가 공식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클린스만은 총 388일의 임기 중 단 67일만 한국에 머물렀습니다. 나머지 321일, 즉 83%는 미국, 유럽 등 해외에 있었습니다. 이 수치는 명백합니다. 서류로도 기록으로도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방송 나가서 나는 서울에 있었다고 말하는 건 그냥 사실을 조작하는 겁니다. 솔직히 말해서 국민을 기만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더 충격적인 발언이 이어졌습니다. 이강인이 좋지 않은 농담을 했고 손흥민이 주먹을 날리기 시작했다. 이건 정말 충격입니다. 마치 손흥민 선수가 이강인을 먼저 폭행한 것처럼 들릴 수 있는 말입니다. 해외 방송에서 한국의 간판 스타를 이런 식으로 표현하다니 정말 참을 수 없습니다. 물론 당시 아시안컵 직전에 대표팀 내 갈등이 있었습니다. 감정이 격해졌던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경기 전에 일시적인 긴장이었고 양측 모두 언성을 높이긴 했지만 클린스만이 말한 것처럼 일방적인 폭력은 없었습니다. 당시 상황을 가장 가까이서 본 사람, 가장 잘 알고 있었던 사람은 누구입니까? 바로 클린스만 본인입니다. 그는 감독이었고 그 자리에 있었고 그 상황을 누구보다 빨리 수습했어야 할 책임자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선수를 보호하지도 리더십을 보여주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방관하고 넘어간 채 결과를 실패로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그 책임을 손흥민과 이강인에게 돌립니다. 감독으로서의 무능은 감추고 선수들만 탓하며 면피하려고 하는 겁니까? 이건 정말 말이 안 됩니다. 무엇보다 그는 한국 축구 대표팀의 감독이었습니다. 국민이 낸 세금으로 연봉 수십억 원을 받으며 최고의 자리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떠난 이후에도 책임감 없이 거짓말과 억측으로 한국 축구를 욕보이고 있습니다. 그는 실패했습니다. 경기 전략도 리더십도 팀워크 관리도 모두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 실패를 감추기 위해 전혀 사실이 아닌 말을 해외 방송에서 아무렇지 않게 하고 있습니다. 이건 그냥 개인의 만건이 아닙니다. 한국 축구 전체를 폄하하고 선수들의 명예를 훼손하는 발언입니다. 우리는 이 발언을 절대 가볍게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이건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할 문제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가장 중요한 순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2024 아시안컵 4강, 상대는 요르단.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정말 질 팀이었을까요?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한국 0점에서 2, 요르단. 하지만 클린스만 감독 경기 후 뭐라고 말했는지 아십니까? 우리가 쉽게 이겼어야 할 경기였다. 협회는 그 패배를 내 책임으로 돌렸다. 이 말 들으면 들을수록 황당합니다. 자기 입으로 이겼어야 했다면서 실제로 진 책임은 본인이 아니라는 겁니까? 아니, 감독이 책임지지 않으면 누가 책임집니까? 중요한 건 이 패배는 단순히 하루 컨디션이 안 좋았던 경기의 결과가 아니라는 겁니다. 전술적으로 완패였고 조직적으로 붕괴된 경기였습니다. 팩트 체크해봅시다. 우리는 이번 아시안컵에서 요르단을 총 3번 만났습니다. 조별리그, 4강전, 그리고 그전 평가전까지. 하지만 클린스만 감독은 3경기 모두 거의 같은 전술만을 들고 나왔습니다. 전방 압박도 없고, 중원은 매번 비어 있었고, 공격은 답답하고 측면 활용도 제대로 안 됐습니다. 특히 4강전에서는 전반부터 라인 간격이 무너졌고, 세트피스 수비는 그야말로 엉망진창이었습니다. 요르단 선수들이 박스 안에서 자유롭게 움직이고 우리 수비는 서로 눈치만 보다가 실점. 이런 상황에서 클린스만은 아무런 변화도 주지 않았습니다. 교체 타이밍도 전략 수정도 없었습니다. 마치 결과를 이미 받아들이고 있는 듯한 모습이었죠. 그리고 또 하나, 선수단의 상태. 당시 대표팀은 체력적으로 한계에 다다른 상태였습니다. 이강인, 손흥민, 황인범, 김민재 주요 선수들은 소속팀 일정 병행으로 피로 누적이 심각했죠. 게다가 팀 분위기는 앞서 언급한 갈등으로 이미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혼란을 잡아야 할 리더, 선수들을 하나로 모아야 할 지도자가 현장에서 아무 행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전술 실패가 아닙니다. 지도력의 부재, 무계획한 경기 운영, 그리고 선수들을 컨트롤하지 못한 리더십 붕괴입니다. 결국 이 모든 게 모여 대한민국은 아시안컵 4강에서 또다시 좌절했고 무관 탈락이라는 수모를 겪게 된 겁니다. 그리고 지금 그 책임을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언론을 통해 자신은 잘했으며 협회와 선수들이 문제였다고 말합니다. 감독으로서 가장 기본적인 자세, 책임지는 태도조차 보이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를 신뢰할 수 없습니다. 한국 축구 팬들이 원하는 건 단 하나입니다. 실패했으면 이유를 알고 반성하고 책임을 지는 겁니다. 그게 감독이라는 자리에 어울리는 자세 아닙니까? 하지만 클린스만은 그 모든 것을 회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무책임한 태도가 결국 한국 축구를 더욱 큰 수렁에 빠뜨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클린스만이라는 인물의 진짜 민낯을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그는 원래 2026년 월드컵까지 대한민국 축구대표팀 감독직을 맡기로 계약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성적은 부진했고 리더십은 보이지 않았으며 무엇보다 대한민국에 거의 있지도 않았습니다. 자, 결국 2024년 2월 대한축구협회는 그를 해임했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박수를 보냈죠. 이제야 정리가 됐다는 안도감. 하지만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클린스만이 받아간 금액, 무려 70억 원. 잔여 연봉과 위약금까지 한 푼도 깎지 않고 챙겨갔습니다. 거기다 한국에 체류한 기간이 워낙 짧아서 소득세조차 제대로 내지 않았다는 점. 이쯤 되면 정말 이런 말이 딱 어울립니다. 일은 안 하고 돈은 다 받아가고 욕은 한국에다 한다. 자, 도대체 어느 나라 감독이 팀이 탈락한 지 얼마 지나지도 않았는데 미국 방송에 나가서 본인 실패를 미화합니까? 지금 그는 미국에서 ESPNSH 해설 패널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 또 한국 이야기를 꺼냅니다. 이강인이 나쁜 농담을 했고 손흥민이 주먹을 날렸다. 상황을 자극적으로 왜곡하고 선수들 탓으로 몰고 본인은 마치 중재자였던 것처럼 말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 누구보다 상황을 방치했고 그 누구보다 무책임했던 사람이 바로 그였다는 것을요. 이제는 한국 축구에 손도 떼고 본인은 멀리 미국에서 평온하게 방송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의 분노와 상처는 안중에도 없다는 듯이 말이죠. 바로 이것이 클린스만의 진짜 얼굴입니다. 지금 이 분노는 단지 한 외국인 감독의 거짓말 때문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분노하는 이유는 바로 한국 축구의 자존심이 짓밟혔기 때문입니다. 그는 거짓말을 했고 책임을 회피했고 마지막엔 우리 선수들을 향해 손가락질까지 했습니다. 그 모든 과정이 한국 축구 전체를 모욕한 행위였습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이름이 있습니다. 이강인 그리고 손흥민. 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두 선수이자 그라운드에서 누구보다 앞장서 싸웠던 이들입니다. 자, 물론 감정의 충돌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강한 선수일수록 책임감이 클수록 갈등은 생깁니다. 하지만 그 갈등을 해결하고 다시 하나로 뭉치는 것, 그것이 팀이고 국가대표팀입니다. 그런데 감독이라는 자는 어땠습니까? 그 갈등을 중재하기는커녕 침묵했고 방관했고 결국엔 미국에 돌아가서 방송에서 그들을 헐뜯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무능이 아닙니다. 명백한 배신입니다. 한국 축구를 등에 업고 돈은 벌어갔지만 우리는 그에게 진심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 이제는 말해야 합니다. 다시는 이런 감독이 대한민국 축구의 문턱도 밟지 못하도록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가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이건 단순한 개인의 문제를 넘어서 대한민국 축구의 자존심을 지키는 일입니다. 우리는 잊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절대 잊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70억 원을 챙겨 떠난 클린스만, 그의 거짓말, 책임 회피, 그리고 무너진 한국 축구의 자존심, 이 모든 건 그냥 흘려보낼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아래 댓글에 자유롭게 남겨주시고요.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공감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더 날카롭고 더 진실한 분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준석 해설위원이었습니다.